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함께 살아가는 것은 푸르고 푸르른 주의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라. 서로 돕고 서로 섬기며 서로 나누고 서로 아끼며 우리들이 꿈꾸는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루어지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우리가 이곳에 모여서 함께 살아가는 것은 푸르고 푸르른 주의 나라를 만들기 위함이라. 서로 돕고 서로 섬기며 서로 나누고 서로 아끼며 우리들이 꿈꾸는 아름다운 주의 나라 이루어지리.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도와주고
도와주고 안아주고 나눠주고 업어주면 우리들이 사는 세상 아름다운 세상이 되리. 여호와 내 하나님 날 구원하시니 슬픔은 변하여 춤이 되고 여호와 내 하나님 은혜 더하시니 눈물이 변하여 노래가 되네. 잠잠할 수 없네. 나 기뻐 춤추리. 잠잠할 수 없네. 내 영혼 주를 찬양해. 라라라라 라라 내 기쁨 되신 주 라라라라 라라 내 영혼 주를 찬양해. 여호와 내 하나님 날 구원하시니 슬픔은 변하여 춤이 되고 여호와 내 하나님 은혜 더하시니 눈물이 변하여 노래가 되네. 잠잠할 수 없네. 나 기뻐 춤추리. 잠잠할 수 없네. 내 영혼 주를 찬양해. 라라라라 라라 내 기쁨 되신 주 라라라라 라라 내 영혼 주를 찬양해. 라라라라 라라 내 기쁨 되신 주 라라라라 라라 내 영혼 주를 찬양해. 내 안에 부어주셨네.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셨네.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셨네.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셨네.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하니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하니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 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셨네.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셨네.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셨네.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셨네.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하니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하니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영광 영광 어린 양 예수. 영광 영광 어린 양 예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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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 양 예수. 영광 영광 어린 양 예수. 그는 존귀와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해. 보좌 위 어린 양 영광 영광 어린 양 예수. 영광 영광 어린 양 예수. 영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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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린 양 예수. 영광 영광 어린 양 예수. 그는 존귀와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해 보좌 위 그는 존귀와 그는 존귀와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해 보좌 위 그는 존귀와 그는 존귀와 영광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어린 양 소리 높여 주님을 찬양해 보좌 위.
오늘의 말씀은 청소년 캠프에서 누가 이 말씀을 나눠주셨죠? 맞아요. 김선미 목사님께서 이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캠프를 다녀온 청소년 친구들은 들었던 말씀이지만 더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갈망에 대한 정의 한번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갈망은 꼭 필요한 것을 간절히 원하는 마음이에요. 친구들 혹시 아침에 학교를 가는데 아침밥을 먹지 않고 학교를 간 적이 있나요? 아침밥을 먹지 않고 학교에 가면은 수업 시간에 배에서 꼬르륵 꼬르륵 소리도 나고 머리도 잘 돌아가지 않고 점심시간만 기다리게 될 거예요. 그때 우리가 원하는 건 다 밥을 먹고 싶다, 뭐라도 먹고 싶다 이것일 <laughs> 텐데 그 마음이 바로 갈망이에요. 갈망은 단순히 있으면 좋겠다가 아니라 꼭 필요해서 없으면 안 되기 때문에 간절히 원하는 마음이에요. 배가 고플 때는 먹을 것 이외에는 필요가 없을 거예요. 오직 밥, 음식 그것만 간절히 바라게 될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마음도 하나님을 향한 영적인 배고픔이 있어야 돼요. 어떤 게 있어야 된다고요? 맞아요. 영적인 배고픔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싶고 예배 드리고 싶고 찬양 드리고 싶고 기도하고 싶은 그 마음, 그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갈망이에요. 요한복음 15장 16절에서 17절 다 함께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이든지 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명함은 너희로 서로 사랑하게 하려 함이라. 앞에 노란 색깔 부분 잘 보이나요? 그 부분을 한 번만 더 청소년 친구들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게 하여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든지 다 받게 하려 함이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갈망과 부르심 뒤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감추어져 있습니다. 하나님 갈망 뒤편에는 한 사람 한 사람, 연우, 정재, 동구, 저기 자고 있는 주영이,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부르심과 목적이 있는 것이에요. 방금 얘기한 네 가지 얘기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부르심과 목적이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모든 고민의 해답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갈망을 아는 것에서 시작돼요. 우리 마음에는 늘 갈망이 있어요. 어떤 친구는 공부를 잘하고 싶어하고 또 어떤 친구는 나에게 맞는 진로를 찾기를 원하고 또 다른 친구는 친구 관계가 좋아지기를 바라기도 해요. 비전, 진로, 공부, 학업, 인간관계 이 5가지 말고도 모든 고민의 해답은 사실 내가 잘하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갈망을 아는 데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우리는 세상적인 것에 갈망할 수 있지만 세상에서 얻는 만족은 잠깐일까요? 영원할까요? 맞아요. 잠깐이에요. 좋은 성적을 받아도 또 불안해지고 좋은 대학을 가도 또 다른 갈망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는 세상에서 얻는 만족이 아니라 하나님의 갈망을 선택을 해야 합니다. 저를 따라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세상의 갈망보다 하나님의 갈망을 선택합니다. 공부, 대학, 진로, 관계 하나하나 가운데 하나님의 갈망이 있습니다. 여기 있는 친구들 시기에, 특히 여기 앉아있는 청소년 친구들 시기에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것이 공부, 대학, 진로, 관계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요. 이 하나하나 순간에도 사실은 하나님의 갈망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의 갈망은 우리의 성적이나 결과보다 우리 마음이 하나님과 가까워지고 사랑 안에 머물러 있는 것이 하나님의 갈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를 할 때도 대학을 준비할 때도 대학을 준비하지 않더라도 나의 진로와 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의 갈망이 있는 것을 알고 발을 뻗는 것, 그것이 진짜 지혜입니다. 우리가 그 사실을 알 때 우리의 삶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우리 함께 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하나님의 갈망이 우리를 통해 이 땅에 흘러갈 때 변화가 일어나요. 우리를 통해 이 땅에 흘러갈 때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먼저 내 안이 하나님의 사랑과 갈망으로 채워져야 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갈망이 내 안에 가득 채워지면 그 사랑이 머무는 게 아니라 그 사랑은 흘러갑니다. 내 안에 그 사랑이 있으면 내 친구에게, 내 가정에게, 그리고 또 우리가 함께하는 교회로 흘러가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 삶 가운데 놀라운 변화가 일어납니다. 여러분을 통해, 여러분의 말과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과 갈망이 세상에 퍼져나가게 됩니다. 벌써 함께 고백해요인데 오늘도 세 번을 읽을 건데 오늘은 남자 여자로 나누는 게 아니라 첫 번째는 초등부 친구들이 읽고 두 번째는 청소년부, 나머지는 세 번째는 다 같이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청소년 친구들이 한 명도 없나요? 초등부 친구들이 목소리가 너무 작아요. 한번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갈망합니다. 내 모든 고민의 해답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나는 세상의 갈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갈망을 선택합니다. 하나님의 갈망이 나를 통해 주변 사람에게 흘러갑니다. 나는 하나님을 갈망합니다. 내 모든 고민의 해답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나는 세상의 갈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갈망을 선택합니다. 하나님의 갈망이 나를 통해 주변 사람에게 흘러갑니다. 아멘. 네, 내 모든 고민의 해답은 하나님 안에 있습니다. 나는 세상의 갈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갈망을 선택합니다. 하나님의 갈망이 나를 통해 주변 사람에게 흘러갑니다. 아멘.